한국폴리텍 3대학이 기획재정부 주관 2018년 공공기관 고객만족도 조사에서 폴리텍 권역 대학 중 1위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은 교육연구그룹 19개 기관 중 81.6점으로 B등급을 받았는데요. 한국폴리텍대학은 정부가 설립한 국책대학으로 전국 8개 권역대학과 34개 캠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폴리텍 3강원대학은 춘천과 원주, 강릉 캠퍼스로 구성되고 8개 권역대학 중 84.3점으로 고객 만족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폴리텍 3대학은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 인구와 기업체가 적음에도 1위라는 성과를 달성했다는 점에 의미를 부여했는데요. 이상권 학장은 교직원이 한마음 한뜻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보살핀 결과라며 앞으로 우리 대학의 학생이 미래의 기술 인력으로 훌륭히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